보도리. 안녕하십니까, 보도입니다. 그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, 아, 오늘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입니다. 이제 칠월달, 칠월달 첫째, 첫째 날입니다. 그 오늘 제목은 보도리의 오전입니다. 오늘도 새벽 여섯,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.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목욕은 안 가고요. 저게 제 이제 저만의 목욕탕에서 이제 제가 보도리 목욕탕이라고 부르고 있는 목욕탕에서 목욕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왜냐면 이제 목욕비 아끼려고요. 그러면 이제 그 물을 데워야 되는데 이제 그 보일러, 보, 보일러에 기름값은 좀 들겠죠. 아, 보일러 기름값, 아, 가, 도시가스 값은 들겠죠. 그리고 이제 그래가지고 목욕을 다 하고 나서 저는 보도리 카메라를 손에 들고 동네 산책을 나갔습니다. 사진을 찰칵 찰칵 찍으면서 동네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. 그렇게 한 사십, 삼십 분 정도 이제 걸-, 걷습니다. 안 그래도 저희 아버지께서 좀 하루에 어느 정도 걸, 걸, 좀 걸으라고 산책해라고 하셔서 제가 이제 매일 아침에, 매일 아침이나 새벽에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산-, 나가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. 그리고 제 작업실, 작업실, 여기 제 작업실이거든요. 보도리 골방입니다. 제 작업실에 도착해서 컴퓨터를 켜고 포토샵을 열었습니다. 근데 그 제 보도리 카메라가 그 컴퓨터에서 잘 안 열-, 안 열리거든요. 안 열려서 저는 이제 그, 그 화면에, 아, 그냥 그거, 그냥 그거 카메라, 그 카메라, 그니까 그, 그게 그 사진을 띄우거든요. 그걸 갖다가 그니까 그 스, 스마트폰으로 찍습니다. 찍어가지고 그걸 활용해서 이제 사, 작, 작품을 만들거든요. 저의 자, 활용해서 작품, 작품을 만듭니다. 그래가지고 작품 만들 때 그 컴퓨터 켜고 포토샵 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 작품, 그래가지고 그 사진 이제 그 스마트폰 찍은 사진을 제 이제 유에스비에 넣어요. 제 유에스, 이제 유에스비에 넣어서 그걸 컴퓨터 연결해서 이제 그거 좀 컴퓨터 연결해서 이제 불려 들어가지고 그걸로 포토샵 작업하는데, 아, 저 혼자 개발한 방법입니다. 안 되면 뭐 다른 거 사고 그런 게 아니고 하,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하-, 하자. 이게 제 인생 철학이거든요.
그래가지고 컴퓨터 켜고 포토샵 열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작품을 만드는데 그 사진도 배치하고 여러 가지 막 이제 글씨도 배치, 이제 글도 배치하고 글 주로 영어 씁니다. 영어 쓰는데요. 글도 배치하고 왜 영어 쓰냐? 영, 영어를, 영어 글씨체가 예쁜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글씨, 글씨체 때문에 영어를 씁니다. 그렇게 하고 나고 그거 하나 작품 만들고요. 그 컬러 레이저 복사기로 출력합니다. 출력하면 그러면 이제 뭐 그러면 네, 작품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작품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, 그 새벽에 찍은 사진이 그가 불러들어서 포토샵 불러들이면 작품 이렇게 배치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도 하고요. 아직 몇 장 작업 많이 안 했어요. 또 이렇게도 나오고, 네, 이렇게 나오고, 그 이렇게 뭐 그럴듯하게 작업하니까는 저희 엄마께서 좋아하시더라고요. 엄마께서 어 그래 네 작업 잘하네 이러면서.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 어르신들 그러니까 눈을 만족시키려면 그럴싸해야 됩니다, 작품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게 돈이 되든 말든 아무 상관없습니다. 돈이 되든 말든. 그리고 나중에 마음그릇 심리상담소에 또 제 작품 들고 와서 최이순, 최이순 선생님께 보여드릴 생각입니다. 요즘 오전에 노래, 오늘 오전에 노래 작업했는데요. 나, 그, 마돈나의 노래들을 불렀습니다. 그 마돈나도 뭐, 그, 좀 노래 많이 알고 있죠. 마돈나도 많이, 옛날 많이 들어가지고. 그러고 나서 오 층의 제 작업실에 내려와서 그림 작업했습니다. 네, 저 얘기 마쳤고요. 시청해주셔서 주셔서 감사합니다. 뽀디였습니다.
랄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. 끼염.